구파발역이 오면은 그냥 하늘궁은 가까워요. 그런데 우리는 고속도로가 있는데 앞으로 전철이 도로인데 공사하고 있죠? 어, 공사하고 있으니까 전철도 들어와요. 그러니까 아주 교통이 상당히 좋아지고 있어. 그리고 어떻게 내가 오고 나니까 이제 전철도 공사를 해. 어, 우리나라 이게 상당한 좋은 관광지인데 수도권에서는 최고 관광지거든. 그런데 여기에 이렇게 사유지가 있다는 거. 알겠죠? 저 삼각산은 국립공원인데 사유지가 없어. 어, 그 안에 뭐, 뭘 짓거나 호텔 짓거나 이런 걸 못해. 근데 하늘궁은 다 지어도 되죠? 네. 여기는 한 일억 평이 우리가 마음대로 지을 수 있어. 어, 그러니까 여기 지금 이 안은 한 백만 평 되지만 제이 하늘궁, 제삼 하늘궁, 거기는 또, 또 넓잖아. 거기는 국유지가 좀 있어. 근데 개인의 땅이 이렇게 도립공원, 국립공원 안에 이렇게 있다는 거 대단한 거야. 맞죠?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관계를 생각하면서 감사해야 돼. 이게 왜 우리가 들어가면 교통도 좋아지고 또 십성지도 준비해 놓고, 그죠? 그러니까 뭐든 다 준비를 해놨어. 근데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은 뭐가 잘 되면 꺼내려고 하는 사람이 꼭 나와. 알았죠? 그거는 대나무가 어, 올라가다가 옹이가 있죠? 그 옹이가 자꾸 있는 것은 어, 그게 대나무가 높이 올라가려니까 그런 거야. 어, 대나무가 어, 내가 시골에 있을 때 우리 고향이 대밭이 많잖아. 지금도 가면 대가 많죠. 대나무가 자고 나면은 순이 막 일 미터씩 올라와. 조그만 게 그냥 금방금방 자라. 그래 그게 대가 돼버려. 알죠? 그러면 이제 시골 아주머니들이 그걸 베 가지고 가. 베, 베지 않으면 너무 대가 좁게 이렇게 붙어 있으니까. 그걸 베내면은 반찬 해 먹잖아. 그죠? 근데 그게, 어, 맛있는 반찬이야. 어. 아이고, 그래, 오늘 강의는 또 해드려야 되는데, 어, 어, 강의 때가 되면은 일요일이 더 재밌어. 일요일은 질문에 대한 답을 하잖아. 토요일은, 토요일은 내 혼자 떠드니까 재미가 없다. <laughs> 어, 그래도 제목은 써야 되겠지. 제목이, 음, 요 정도 쓰면 뭔지 알겠지? 몽상이겠지, 그지? 전도몽상, 음, 이 전도몽상은 이 지구를 말해요. 알겠죠? 전도몽상과, 알겠죠? 음. 요 전도몽상은 여러분들이 세상의 모든 걸 거꾸로 보고 있어요. 실제 우리 눈이 사물을 바라볼 때 내 뇌에 비칠 때 거꾸로 비칠까 안 비칠까? 거꾸로 비치니까 내 신경이 그걸 읽을 수가 있어. 그게 바로 비치면 여러분이 거꾸로 보여요. 무슨지 알죠? 그러니까 시작부터가 전도몽상이 이 시각에서부터 오는 거야. 이거를, 이걸 보면 뇌에는 어떻게 비쳐? 이렇게 나와. 이렇게 비쳐요. 그러면 뇌가 어떻게 읽어? 이걸 뒤집어서 읽어. <laughs> 어, 실제 그래. 어, 눈에 들어갈 때는 요게 밑으로 내려가고 위로 올라가. 이렇게 되죠, X자로. 어, 그러니까 우리가 모든 피사체가 여기에 눈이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있으면, 그죠? 이게 이렇게 들어와요. 알았죠? 그 여기 사람이 이렇게 서 있으면, 서 있죠? 사람이 이렇게 서 있으면 여기는 요렇게, 요렇게 비치지. 예. 그런데 요게 신경이 요걸 바로 읽는 거야. 전도되죠? 이 전도몽상. 이거는 물리적으로도 전도몽상이고 여러분도 거꾸로 보는 거야, 세상을. 이렇게, 이렇게 돼서 이게 뇌에서는 이걸 바로 읽어. 음, 알겠죠? 그러니까 렌즈가 꼭 요렇게 들어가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어, 다리는 위로 들어가고 머리는 아래로 들어가. 맞아, 맞아? 그렇게 맞죠? 카메라도 그래. 음, 모든 카메라는 직선으로 들어갈 수가 없어. 꼭 거꾸로 빛이 들어가서 맺히죠? 그래서 이 전도몽상은 우리 뇌에 입력될 때도 거꾸로 들어오고 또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도 거꾸로 해. 착각을 하는 거야. 가짜는 진짜를 알고 진짜는 가짜를 알아. 그 전도몽상이야. 그러니까 이중, 삼중 전도몽상의 인간들이 빠져 있으니까 이게 하루살이한테 과거를 물으면 되나 안 되나? 하루살이가 어제가 있나? 하루살이 보고 내일 만나자 그러면 되겠어? <laughs> 콩나물들은 하루살이야 아니야?
하루살이죠? 근데 이제 하루살이가 영원히 사는 곳으로 가는 거야. 어, 알겠죠? 음, 그러니까 하루살이들은 전도몽상하는 것이 당연해. 어, 그러니까 모든 원인은, 모든 이 세상에 여러분이 생각하는 이 원인, 무슨 뭐 부부싸움도 원인이 있겠지요. 이 원인은 말이야, 이게 뭐요, 이게? 원흉이 되는 거야, 원흉. 이게 이 원인이 원흉으로 바뀌어버려. 모든 사람들이 그래. 이 어떤 원인을 원흉, 흉하게 만들어버려. 이게 전도몽상이야. 맞죠? 어. 그러니까 내가 요셉이 형들이 아홉 명, 형들이 그냥 요셉을 팔아 아주 너무 이, 아버지한테 귀염을 받으니까 한국이 잘 나가니까 막 나쁜 사람 안티들이 막 협박을 할 수 있죠. 어, 이렇게 되면은 손해는 누가 볼까? 나중에? 어, 신인에게 대적했다. 그 신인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전도몽상을 들어보면은 신인이 이게 진짜다. 여러분이 알 수가 있어요. 알았죠? 그러니까 원인이, 여러분의 모든 원인은 원흉을 만들어버려. 이게 전도몽상이야. 그러니까 요셉이 총리가 돼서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아, 형들이 지를 왜 박해해? 형들이 박해해가지고 구덩이다 죽이려고 던지지 않았으면 그 사람은 총리가 됐나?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가만히 한번 생각해봐. 반대돼서 안 됐어? 아니, 형들이 갖다가 버렸는데 지나가는 상인들이 아이고 왜 죽여요? 우리한테 파시오. 팔았다 이 말이야. 그럼 사람을, 동생을 팔아먹는 그런 불안당 형이 어디 있어? 그것도 형들 전체가. 맞아. 아무리 배가, 배가 다르지만은 팔았는데 그걸 불안당이라고 그걸 바로 잡아줘야 되나 하늘에서? 안 잡아주는 거야. 놔두는 거야. 팔려가서 보디발 집에 종이 됐는데 그 집에서 또 모범적으로 하니까 귀용을 받았는데 또 보디발 아내가 또 유혹을 해서 거기서 벗어났지. 벗어나는 대가로 감옥을 가는 거야. 그리고 감옥에 가서 가만히 생각하니까 억울한 거야, 이게. 억울한데 이게 전부 거꾸로 돼 있는 거예요. 그것도 억울하다고 땅을 치고 통곡하고 원인을 따지면 원흉이 될 수밖에 없어. 그 당연히 원흉이야. 그 흉악한 놈들한테 그냥 형들한테. 이 원인은 전부 원흉이지. 맞아, 맞아요. 인간 세상은 모두 이 원인이 뭐냐면 원흉들이라니까. 어쨌든 저놈을 수능시험에서 떨어뜨려야 내가 점수가 <laughs> 잘 나와. 그래 안 그래? 과거 시험은 몇 사람 안 뽑아요. 그거 다 떨어뜨려야 지가 올라가는 거야. 그지? 그 과거 시험을 보는 원인은 원흉이 될 수밖에 없어. 남들을 해코지 해야 되는 거야. 떨어져야 되는 거야. 어머, 시험장에 갔는데 갑자기 물난리가 나가지고 한 명도 안 오고 내만 왔네. 그건 장원급제야. <laughs> 원흉은 원인이 되는 거야. 이 원흉은 원인이 돼버려. 지가 과거 시험 붙는 원인이 될 수 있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원인은 원흉 반대가 되는 거야. 이 원인이 이래서 무서워요. 알았죠? 그런데 요셉은 감옥에서 가만히 생각할 때는 세상에 내가 이렇게 재수가 없나. 재수가 없어도 더럽게 없어. 그냥 아버지 사랑을 받다가 아니 구두에 팔리고 노예한테 팔리고 뭐 보디발 집에 와서 얻어맞고 결국 감옥에 왔다. 그러면 좋은 일이 있었나? 결론이 나기 전에는 언제나 원흉이야. 맞아 맞아. 전부 내한테 흉악한 짓만 한 놈들 뿐이야. 거기에 고마운 점이 요만큼 있나? 고마운 거 없어요. 그런데 성공하는 사람은 그거를 에너지로 삼아서 그걸 원흉으로 안 봐. 성공하는 원인으로 만들어내는 거야, 원흉을. 그러니까 뭐, 아, 요셉이 몇 번 원흉을 당했어. 여러 번 당했지? 근데 그게 모여가지고 총리가 되는 거야. 그것도 애굽의 부자 나라의 총리. 이스라엘 총리는 아무것도 아니야. 애굽의 총리. 지금 말하면 미국의 총리야. 아니, 한국 사람이 미국 총리 되는 게 쉬워요? 그렇게 돼버린 거야. <laughs> 맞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나중에 총리가 되고 가만히 생각하니까, 야, 이거는 하늘이 나를 골탕을 먹인 거야. 계속. 계속 골탕을 먹이는데 내가 끝까지 포기를 했으면 중간에 총리 자리에 못 갔어. 하늘 원망하고 막 소주 마시고 내가 이게 왜 이래 그러고 막 감옥에 앉아가지고 밥 준 거 가지고 술을 만들어서 고래고래 먹고 취하고 이러면 됐나? 안 되는 거야. 알겠죠? 이 원흉이 자기는 원흉이라고 생각했는데 이 원흉이 모여가지고 총리를 만들어내. 근데 왜 알고 보니까 이게 다 엑스트라들이네. 이 원흉들이 전부 엑스트라야. 뭐 그 사람은 요셉을 성공시키는데 도구들이야. 그게 형제도 도구, 보디발 아내도 그게 도구야. 어, 그 다음에 감옥에 있는 술장관, 떡장관도 도구야. 어, 그게 임금한테까지, 황제한테까지 귀에 들어가게 만드는 매개체가 그게 쭉 연결이 돼 있다. 그래 안 그래? 그런데 꿈 해몽하는 지혜는 있어. 요셉이. 그 지혜가 있어야 요걸 원흉을 원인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거야. 그럼 우리는 여기로 보는 자와 여기로 보는 자는 일 퍼센트, 여기로 보는 자가 구십구 퍼센트야. 모든 걸 원흉으로 봐. 남을 원망하고 남 때문에 내가 이리 됐다, 뭐 엄마 때문에, 그냥 때문에가 붙는 사람은 다 성공할 수가 없어. 이해가죠? 그래서 우리는 이 원흉이 어떤 나쁜 재앙이 와도 이건 하늘에서 나를 시험하는 거야. 내가 여기 넘어가면 안 돼. 이래야 되나 안 해야 되나? 그 내가 젊을 때 배가 고파 안 고파? 배가 무진장 고팠는데 골목을 싹 지나가는데 찐빵을 연기가 모락모락 나지? 근데 그걸 해놓고 할머니가 졸고 앉아있어. 그러면 찐빵 하나 들고 가도 몰라. 근데 아무리 배가 고파도 할머니 몰래 찐빵 가져갔을까? 그런 양심을 가졌으면 여기 신인이 아니야. 맞아, 맞아. 그죠? 근데 왜 그럴 때는 찐빵이나 그렇게 호떡이 많은, 많이 있었어. 엿장수도 많았어. 그죠? 그러니까 이게 돈이 없는 학생은 전부 그림의 떡이야, 그게. 뭐 우리가 뭐 과자를 먹어봤겠어, 콜라를 먹어봤겠어, 사이다를 먹어서 안 먹잖아. 그런데 그런 걸 보고 유혹을 자꾸 자꾸 피해서 교육을 받는 거야. 근데 거기에서 다른 학생들은 기회주의자야. 그 할머니 조는 틈을 타서 가져가. 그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먹어. 그 되겠나? 그거는 위에서 안 보는 것 같지? 다 백궁에서 전체 그거 막 관리하는 천사가 있어. 다 보고 있어. 다 기록이 돼. 아주 자동, 뭐 녹음 장치도 이런 장치가 아니야. 아주 완벽해. 알겠죠? 그거 다 나중에 여러분이 영상으로 볼 수가 있어. 백궁 가면은. 어, 옛날에 어디 바람 피웠던 거 뭐 어디 가서 뭐. 여러분들은 다 용서가 되니까. 그럼 그 장면을 보고 싶으면 다 볼 수가 있어. 원흉이야, 원흉. 알겠죠? 그러니까 이게 천국 가는 원인이 되죠? 이 원흉도 모이면 그게 될 수 있어 없어? 될 수 있는 거야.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부끄럽게 생각하는데 성경적으로 보면 여러분이 부끄러워할 이유는 없어. 이 세상의 모든 죄는 이천 년 전에 예수가 여러분을 의롭게 해버린 거야. 그럼 그 당시 인구만 의롭게 됐냐? 미래에 태어나는 사람도 전부 죄가 없는 거야. 다 의롭게. 어? 로마서 삼 장 이십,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읽어봐. 로마서.
로마서 이십삼 장 이십사 절 한번 읽어봐. 나도 오래돼가지고 외운 지가 오래됐어. 아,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이다. <laughs> 어, 어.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읽어봐. 잡아. 크게 읽어야 돼.
네. 로마서 삼 장 십삼 절.
이십삼 절.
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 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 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아, 됐어요. 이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의 미래에 예수 이후에 내가 죽은 이후에 여러분이 지은 모든 죄는 의롭다 함을 입어서 안 입었어? 싹 입어버렸죠? 전부 의롭다 함을 입어버렸어. 여기 나와 있지? 어, 뭐 이 성경에 이 구절만 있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의롭다 함을 입었는데 여러분들이 교회 가보면 아이고 내 죄를 용서해 줘. 이거 이게 뭐요? 그게 뭐냐 이 말이야. 나는 뭐 죄인입니다. 죄인이 없어요. 알았지? 죄인은 없는데 기독교적으로 그렇다 이 말이에요. 성경은 인간의 그 죄를 의롭다함을 줘가지고 전체 죄인을 용서했는데 거기 용서함을 받는 자는 어떤 자가 용서함을 받느냐? 그 예수의 의롭다함을 입었다는 걸 이 내용을 믿는 자, 이 내용을 확신을 하는 자에게만 지금 지은 죄가 다 없어져 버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백궁에 가서 어머 내 지난날의 죄를 한번 뒤를 보자고 인터넷으로 같은 걸 백궁, 백궁에서 말하는 인터넷이야. 탁 들어가면은 그 영상을 볼 수 있지. 그러면 그게 여러분이 부끄럽지가 않아. 하나도. 왜? 의롭다함을 입은 거기 때문에. 죄가 아니야. 여러분이 뭐 그러나 신인이 왔을 때는 의롭다 한 사람들을 왜 심판하러 왔냐? 이렇게 볼 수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의롭다함을 입었는데 왜 심판하러 왔을까?
나를 새로운 다시 리바이벌 돼서 온 Jesus를, 예수를 그자가 온 걸 만나보고 등불을 들고 있어야 되는 거야. 그래고 나를 알아볼 거 아니야. 아주? 무슨 말인지 알죠? 저 뭐 알았는데 엉뚱한 데 가서 기도하고 있는 거야. 아, 내가 왔는데 내가 와서 내한테 온 자는 심판이 있나 없나? 없어. 그냥 천국행이야. 근데 죽어도 저놈한테는 안 가겠대. 저놈이 사기꾼이래. 그렇게 사기꾼이라는 그런 걸 덮어 씌워놨는 거야. 그래야 여러분, 여러분들이 말이야 매일같이 머리만한 금덩이를 내가 강물에 던진다고 그랬지? 그러면 우리가 어, 구십 살까지 살면 삼만 개를 던지게 돼. 맞죠? 우리가 원래 만날밖에 못 살았어. 만날. 사십 년. 사십 년을 살면 만날이야. 만, 저 삼십 몇 년 살면 만날이잖아. 그러니까 옛날에는 사십이면 다 죽었으니까. 그러면 만날 저 사람은 진짜 맨날 저 뭐 하고 있다. 이건 만이거든. 인간이 평균 수명이 만날이었어. 근데 지금 평균 수명이 이만 오천 날 정도 됐어. <laughs> 이만 오천 날. 구십 살 살면은 삼만 날이야. 삼삼은 구잖아. 그러니까 삼만 날을 사는데 삼만 개의 돌을 개울에다 던지고 있는 거야. 하루에 한 개씩 던져. 근데 그 개울에 왜 그걸 던져 하니까, 아니 이거 돌인데 던지면 어떻습니까? 심심해서 던진다는 거야. 그래요? 그 돌 좀 이리 줘보세요 하고 돌을 싹 그 수세미로 닦으니까 금덩어리야. 그 당신은 금덩어리를 몇만 개를 그렇게 평생 강변에서 던지고 있어? 그러니까 어 나는 금인 줄 몰랐는데 아까워 죽겠네 지금까지 던진 거. 어 그래 안 그래? 그게 우리의 하루야. 우리 하루가 금덩어리 하나야. 그렇게 귀중한 거를 어영부영 보내버려. 무슨 말인지 알죠? 아, 신인을 만나고 하늘궁도 오고 백궁 가기 위해서 돈 낮에는 나가서 금덩어리 그 돈을 준비해서 벌어가지고 우리 천국 갈 채비를 만들고 하는 게 이게 이거는 금덩어리를 던져버리는 게 아니야. 맞아 맞아. 우리가 던져버리는 건 시간인데 이 하루 이십사 시간이 금덩어리야. 정말이야. 어. 그걸 그냥 가서 하루 그냥 뭐 간호 보, 뭐, 뭐, 보, 뭐야, 그 요양원에서 이렇게 보호사 이런 거 가서 하루 일, 하루 가서 일과 지나버리면 하루가 휙 달아버려.
맞아, 맞아. 그런데 허경 하늘궁에 가기 위해서 그걸 한다고 그러면 희망이 있어 없어? 금덩어리를 마련하는 거 아니야. 그런데 그냥 하루 일과 석 지내고 아이고 돈 좀 있으면 또 돈 조금 모이면 또 저 저 저 저 다단계 하는 데다 싹 집어넣어서 뭐 코인 하는 데다 몇 천만 원 싹 없애버리고 또 맨날 요걸 반복을 하고 있는 거야. 금덩어리를 그냥 허공에다 던져버리는 거야. 물에다가. 그 여러분의 인생이 그래요. 근데 세월이 지나고 보면은 옛날에 던져버린 금덩어리, 그 젊은 시절의 세월이 얼마나 황금덩어리인지 알겠죠? 그게 그리워지는 거야. 셋방살이 하던 거. 남편하고 둘이서 단칸방에서 어? 싱크대도 없이 그냥 연탄불 피워가지고 밥해 먹고, 그 남편은 저, 저 가서 연탄 하나 사오고 마누라는 저 수제비 끓이고, 그렇게 서로 그렇게 옹기종기 사는 그 시절이 금덩어리 같은 세월이야. 늙어서 보면은 그 시절이 제일 값이 비싸요. 고생하던 때가 제일 값이 비싸. 잘 나갈 때는 전혀 값이 없어. 뭐 이놈저놈 사진 찍어주고 불려다니고 뭐 그거 재미가 있어요? 하나도 없어. 아무도 안 알아주고 셋방살이하고 고생하고 마누라 옷 하나 못 사주고 고생할 때가 그게 최고 좋은 금덩어리였어. 아, 그래 안 그래요? 그런 게 있었죠? 근데 우리는 그때 그게 금덩어리인 줄 아나 여러분은? 몰랐던 거야. 뭐 이렇게 저놈은 저렇게 떵떵거리고 잘 사는데 택도 없는 말씀. 그 단칸방이 거기가 금덩어리야. 세월이 지나면. 그래 안 그래? 근데 우리는 그 세월을 쌓아오면서 뭐 돈이 없다고 멱살 잡고 서로 신경질내고 이러다 흘러가 버린 거야. 얼마나 억울하게 보냈어. 맞아 맞아. 어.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도 호송생활을 하고 있으면 되겠나 안 되겠나? 어. 여러분은 이제 죄에서 신인을 만나버렸기 때문에 다시 온 그 자를 만나야 이게 아까 이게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이십오 절이 해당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죠? 근데 그걸 안 만나버리고 뭐 옛날 예수만 찾고 앉아있으면 되나 안 되나? 안 되면 옛날 거 찾고 있으면 안 되는 거야. 이 뭐고? 어? 아까 그거지? 어, 옛날 것만 찾고 있으면 되나? 그러니까 요새 새로운 이 자를 직접 여러분을 만나러 왔지? 이때 어머 내가 의를 입었습니다. 당신을 내가 만나 기쁩니다 하고 찾아오면은 이게 의를 입은 자야. 알아 몰라? 그럼 그 자는 어디로 가? 의롭다함을 입었기 때문에 완료가 되는 거야. 완료된 자가 축복받고 맹패한 자야. 음.
그 왜 맹폐비 받고 축복비 받겠어? 그걸 받아야 많은 사람을 이 일을 할 수 있으니까. 맞아, 맞아. 그러니까 여러분이 거기에 대한 노고를 하는 것뿐이야. 그거 누가 가지고 내가 커피 한 잔 먹나? 나는 그런 거 여기 다 투자해가지고 전부 여러분의 보금자리 새 예루살렘 성을 만들어주고 있는 거야. <laughs> 그런데 나쁜 사람들이 그걸 자기들이 개인들이 치부할 목적으로 나를 내쫓고 자기들이 돈을 벌겠다는 거야. 그거 되겠나? 아, 돈 십 원짜리 하나 안 가져간 최아목의 딸 학원이 이 채가 준 돈으로 하는 돈으로 했다. 가보니까 보증금이 몇천만 원도 안 돼. <laughs> 학원은 임대료가 비싸지 보증금이 그리 많이 들어가나? 안 들어가. 어느 학원 원, 저 학원 빌딩 주인이 보증금 많이 받냐? 세 많이 받지. 그래 안 그래? 어, 학원 다 해봐야 보증금 얼마 안 돼. 근데 뭘 여기서 수천억을 빼가 글로 가져갔다. 거짓말을 해. 그러니 그러면서 그 돈을 찾아서 허경영이 줘야 된다고 거짓말 해가지고 사인 받는 거 있지. 돈 찾자. 그래가지고 그게 지금 내를 고소한 사람들이야. 그, 그 사람들은 돈 찾아준다니까 사인했는데 알고 봤더니 최수진이가 가져간 게 없네. 경찰에서 조사 다 했네. 그 사람들 전부 데모한 사람들이 전부 전과자가 된 거야. 음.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이게 이래가 되겠습니까? 아니 저 사람이 최아무개가 허경영 밑에서 돈을 다 빼돌렸다. 이게 말이 되는 소리야? 아 그러면 이거 어떻게 이걸 다 준비하노? 코로나 기간에 다 샀죠? 어마어마하게 샀는 거요. 십 원도 안 썼기 때문에 이게 유지가 돼. 만든 거야. 음. 알겠죠? 그러니까 여기에 돈은 십 원도 밖으로 나가지 않았다. 눈으로 보이잖아? 어떻게 이 많은 걸 다 사노? 제이 하늘궁, 제삼 하늘궁. 여러분 그거 여기서 이거 강의해가지고 벌어서 산 거잖아. 맞죠? 어, 그거 내가 가져가나? 하늘궁으로 남겨놓고 나는 나중에 가지. 또 하늘궁 안에 있는 물건은 팔래도 안 팔려. 저 종교단체에 있는 거기에 건물을 누가 가져가? 맞아, 맞아. 차라리 뭐 돈을 노린 사람 같으면 어디 증권을 투자를 해놨거나 그러겠지, 그지? 그런 데는 십 원도 안 갔어. 다 이번에 감사하고 뭐 국세청부터 시작해서 경찰청 다 조사해도 그런 거 하나 없어. <laughs> 어. 그러면서 내가 무슨 그룹, 어떤 그룹에서 내가 뭐, 뭐 일조를 가져왔다. 그, 거짓말을 하고. 어? 조사해보니까 국세청에서 조사하니까 건물이 전부 하늘궁 법인에서 딱딱 샀네. 돈이 들어가고 나간 게 기록이 하나도 안 틀리네. 그래 안 그래? 이렇게 거짓말 하면 되나? 어, 어떻게 우리 직원이 그걸 다 가져가냐고. 내가 다 샀는데.
맞죠? 네. 그렇게 해야 사인을 해준다는 거야. 어. 어떻게 총신인님 돈을 저 여자 하나가 가지고 갔냐 이거야. 그럼 사인해. 그럼 그래 우리 허경영이 찾아주겠다. 그래놓고 나중에 나를 고소하는 거야. 그 목적이 뭐였는지 알죠? 가짜를 세워가지고 그걸 핑계를 대가지고 허경영 살려내자 그랬다가 금방 허경영을 고소하잖아. 목적이 뭐예요? 거기 사인한 사람을 허경영 성추행으로 고소하는 거야.